자, 오늘은 파트 4에서 두 가지 표현을 뽑아봤는데요. 우리가 보통 토익 책 보면 보통 맨 첫 유닛 1에 파트 4의 유닛 1에 등장하는 중요한 지문이 되겠는데 우리가 통칭해서 그냥 전화 메시지라고 하는데 전화 메시지는 크게 두 개가 있어요. 그지? 우리가 전화를 누구한테 전화를 걸었는데 받지를 않았을 때 남기는 메시지가 있고 그 다음에 어딘가에 전화를 했을 때 흘러나오는 ARS 메시지, 예, 그 두 가지 지문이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by the way라는 표현인데요. 왜 내가 이 표현을 갖고 왔냐면 이 by the way란 뜻이 뭐 그건 그렇고 그런데 그걸 몰라서가 아니라 이 파트 4 같은 경우에 보면 이 지문에서 이제 상황 전환을 시켜주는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얘기를 쭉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하긴 앞에 내용 다 이제 빼고 그건 그렇고 이제 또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 그럴 때 쓰는 표현이 by the way라는 표현인데 그 다음에 이제 정답이나 정답의 단서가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문을 보면 by the way 그건 그렇고요. 그런데 자, is it possible? 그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 앞에 for a는 주어인 거 알고 있죠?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 해석상의 주어라고 부르는 거. 그래서 for you to prepare, 그러니까 네가 준비하는 거. 그러니까 당신이 준비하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A vegetarian meal, 이제 채식을 준비해 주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Is it possible for you to prepare? 그러니까 네가 준비한다는 느낌으로 읽으세요. Is it possible for you to prepare a vegetarian meal? 예. 자, 그래서 이제 by the way 말고 뭐 however, 그 다음에 actually, 뭐 actually 발음 다 됩니다. 예, 이런 단어들 뒤에는 좀 긴장해서 들어줘야 되겠죠. 예, 왜냐면 상황이 바뀌는 거니까. 하지만 뭐 실은 뭐 이렇게 할 때 이런 단어라든지 아니면 by the way 이런 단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인데요. 전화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걸어서 이제 메시지를 남길 때 어떻게 말을 하면 상대방이 가장 명료하게 <clears throat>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게 여러분 <clears throat> 이 파트 4를 공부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예, 파트 4 지문을 보면은 이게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가 잘 명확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 전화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뭐 뒤죽박죽 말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인사, 그 다음에 자기 소개, 그 다음에 전화를 건 목적, 그 다음에 세부 내용을 밝히고 전화를 끊기 전에 부탁이나 당부, 요게 가장 명료하죠. 예, 그 흐름, 예, 그 논리를 이제 잘 몸에 습득하라는 거거든요. 예, 그럴 때 이제 전화를 건 목적을 얘기할 때 the reason that I'm calling인데 이제 that은 생략하고 the reason I'm calling, 제가 전화하는 이유는 is to 동사, 예, 뭐뭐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제가 전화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할 때 영어로 the reason I'm calling is to 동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문 봅시다. The reason I'm calling is to tell you. 좀 sad, sad news예요.
당신한테 말하려고 전화하는 건데 the reason I'm calling is to tell you that we've decided to offer the position to another applicant. 이렇게 하면 이제 다른 지원자에게 자리를 주기로 결정했다라는 걸 알리려고 전화했습니다. 네, 되게 잔인하죠. <laughs> 예, the reason I'm calling is to tell you that we've decided to offer the position to another applicant. 그죠? 자, 그러면 the reason I'm calling is to 동사 이렇게만 쓰느냐? 그렇지 않아요. 뒤에 that절 올 수도 있어. The reason I'm calling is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요 전화를 건 목적, 그죠? 이유, 예, 요런 것이 그 뒤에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정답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트 4 전화 메시지에서 공부한 게 이 상황 전환 단어, 예, by the way, actually, however 요런 단어 뒤에는 정답이나 정답의 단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과 전화 메시지에서 전화를 건 이유, 전화를 건 목적을 밝히는 the reason I'm calling 이렇게 시작하는 표현을 공부를 했습니다. 예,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